자, 이 내용은 누구한테 굉장히 좋았던 전략이라고 해서 그 누구나에게 다 적용되어지는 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자신의 삶에 맞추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타인의 조언. 남한테는 그게 통했지만 나한테는 안 통할 수도 있다. 자, 갑시다. 자, 충고라고 하는 것. 우리가 친구로부터 받거나 그리고 이 가족 구성원들로부터 받는 조언들. 그러니까 나한테 굉장히 밀접한 사람들이니까 좋은 말을 해줄 사람들이잖아. 그러니 그들이 말하면 우리 웬만하면 듣겠지. 자, 근데 그러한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의미 있다. 그러나 그러한 그들로부터 오는 조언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최선의 방법은 아니다. 여러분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습관을 다시 만들 수 있게 만드는 최선의 그런 방책은 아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핫 요가라고 하는 것이 바꿨을지도 모르겠다. 여러분들의 친구의 삶을 바꿨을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위에 있는 이것이 의미를 하겠는가? 그것이 즉 핫요가를 하는 것이 적절한 연습이라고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게 의미 있는 운동인가? 그러니까 운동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여러분들에게도 가장 적절한 걸까요? 즉 숨은 뜻은 아니란 얘기겠지. 우리 모두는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친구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친구들이냐 하면 swear이라고 해가지고 확언하는 사람이거든. 확실하게 차서, 확신에 차서 말하는 사람. 습관은 습관인데 일찍 일어나는 습관, 4시 반에 일찍 일어나는 그들의 습관이 그들의 삶을 바꿨다라고 확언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우리 보고 아, 너도 그것을 꼭 해야만 해 라고 확언하는 그러한 사람이 분명히 주변에 있다. 근데 나는 의심하진 않는다. 일찍 일어나는 것, 완전하게 일찍 일어나는 것이 바꾼다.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거를 나는 의심하지는 않는다. 뭐 좋은 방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가끔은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자, 그리고 그래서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뭘 조심하냐 하면 여러분들은 알지 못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해야 되겠네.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바꿀지 여러분들의 삶도 더욱더 좋게 바꿀 수 있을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특히라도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그것이 의미하는 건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된다면 더 적은 수면을 취하게 되는 경우라면, 즉 잠을 줄여야 되는 경우라면 특히라도 여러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셔야만 합니다. 요 위에 있는 if와 밑에 있는 if가 쓰임이 다르지. 자, 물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노력할 수 있습니다.
효과가 있었던 것, 여러분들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것을 여러분들도 분명 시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의 친구의 답변, 즉 여러분들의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그러한 전략이 바꾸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을 똑같은 방식으로 바꾸지 못하더라도 비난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나한테는 안 먹힐 수도 있으니까. 자, 모든 이러한 접근 방법들은 포함하고 있는데, 그래서 guessing, 추측과 우연을 다 포함하고 있다. 100% 먹히는 건 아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삶의 변화를 위해 노력하는 좋은 방법은 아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짚자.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 것 같거든. 그래서 요거 한 번 더 챙겨놓고, 자, 3번의 구조는 뭐냐면 얘가 삼형식 타동사야. 그럼 뒤쪽에 목적어를 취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 하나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목적어가 또 하나야. 그럼 원래 여기 that이 있었겠지? 첫 번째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that은 우리가 생략 가능해. 근데 두 번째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는 생략을 못해. 왜냐하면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얘가 없으면 이 안에 속한다라는 걸 모르거든. 자, 근데 그거는 기억할 필요 없고 그냥 목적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that이다. 그래서 뒷문장 지금 완벽하다 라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단어 자체를 문맥의 흐름상 이제 물을 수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cautious. 그거 챙겨놓고 아니면 be careful로 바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지. 그리고 얘가 삼형식 타동사 동사, 그 삼형식 타동사 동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whether는 괜찮다. 이때는 뭐뭐라면이란 뜻이고 이때는 whether 아니고 that도 아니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괜찮을 것 같아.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자.